안녕하세요, yagusamchun입니다. 이번에 감명 깊게 읽은 책이 있습니다. 그것은 야구책입니다. 책 제목은 선동열야구학. 대한민국 국보투수 선동열 감독님께서 지은 책입니다. 40년 현장에서 얻은 경험에다 한 발 물러난 이후에 다른 시각에서 야구를 바라보며 느끼고 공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책을 읽어보면서 느낀 점은 올드스쿨 야구인이 데이터 야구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과 현대야구 이론을 바탕으로 하여 새로운 야구 이론을 활용하려는 마음에 저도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보통 한 분야에서 대가가 되면 자신의 것을 활용하고 알리려 하지 다른 것을 받아들이고 활용하려는 마음을 가지기 쉽지 않습니다. 그것에 반해 이 책 선동열 야구학에서는 선수, 코치, 감독으로 40년 이상의 현장 경험과 데이터와 최신 이론을 이해하려는 선동열 감독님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책에는 한국, 미국, 일본 야구의 현재 시점에서 각 리그의 특성을 소개하고 각 리그마다 놓여진 현상과 현재 한국 야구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시작합니다. 강속구 투수에 대한 이야기, 그것을 치기 위한 타자들의 노력, 시대에 따라 변화되는 수비 시프트, 공격적인 pitching에 대한 이야기, 빅데이터 활용에 대한 레전드의 생각의 변화, 동료 후배 선수들의 인터뷰 등 투수만이 아닌 책 제목과 같이 야구를 다룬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야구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책을 읽으면서 적지 않은 가슴의 울림을 느끼며 읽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한국 야구인들의 경험과 지식에서 나오는 야구 관련 서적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시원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선동열 야구학을 읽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야구삼촌이었습니다.